게임에서 승리와 패배를 나누는 대표적인 기준 중 하나가 무엇일까 자문한다면 누가 먼저 체력이 0이 되는가라고 답할 수 있을 것이다. 의지와 끈기 등의 요소는 있겠지만 현실의 싸움이나 스포츠 등에서도 상대방의 체력을 0으로 만든 사람이 승자가 되는 모습을 봐왔기 때문이다. 말 그대로 체력이 0이 되면 더는 싸울 수 있는 힘이 없다. 그런데 게임 세계에서는 전투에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스토리상으로 전혀 이기고 있는 분위기가 아닌 오히려 패배한 모습을 보게 되는 경우가 더러 있다. 내 컨트롤은 한 대도 피격당하지 않고 적을 농락하는 최고의 플레이를 구사했는데 마치 내 힘이 미치지 못해 쓰러지고 적이 그 모습을 비웃는 듯 으스대며 선심 써주는 듯 자리에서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. 이런 형태로 연출이 이루어진 이유를 어렴풋이 알 것 같다. 가령 아득히 높은 세계관의 강자를 상대로 주인공이 손도 못 써보고 당했다라는 연출을 플레이어가 납득하는 형태로 만들려면 플레이어가 컨트롤할 엄두도 못 낼 정도의 하드코어한 패턴을 시작부터 끝까지 유지시킬 필요가 있다. 하지만 게임 캐릭터의 수치별 성장과는 다르게 플레이어는 어느 정도 실력이 늘어도 인간의 한계 이상의 잠재력을 끌어내지는 못한다. 인간이 손도 못 써보고 당할 만한 패턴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이다. 그렇다고 적당한 고난이도로 설정하면 수차례 도전하여 그 시점에서 강자를 쓰러뜨릴 수 있는 컨트롤을 가진 플레이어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. 멀티 분기를 많이 가지고 있거나 자유도가 높은 작품이라면 몰라도 선형적 스토리로 진행되는 게임은 그런 상황을 그릴 수 없다. 전투의 내용보다 스토리의 내용을 우선시키는 디자인을 하게 된 것이다. 물론 의문은 남아있다. 전투 결과를 패배했거나 무승부로 처리하는 방법만 있는 것은 아니다. 강자를 강자답게 표현할 거였으면 처음부터 엄청난 수치의 HP를 설정한 뒤 HP를 일정량 잃을 경우 스토리가 진행되는 방식을 고려할 수 있었을 것이다. 전투가 시작된 지 50초 정도가 지나면 플레이어가 회피 불가능한 즉사 기술을 사용해 굴복시키며 스토리를 진행시키는 방법 등 여러가지 있을 것이다. 그 이외에 다른 이유도 여러 개 있을 거라 생각한다. 다만 이번 기록을 남기며 실감한 것은 있다. 완성도 높은 RPG 개발의 관문은 상상 이상으로 높다는 것이다. 앞서 다뤘던 능력치의 괴리도 RPG가 다른 작품에 비해 개연성을 조정하기 더 어려운 입장에 있는 것이 아닐까 언급했었는데 승리의 괴리도 여기에 한몫하여 무게감을 주고 있는 것이 아닐까란 생각이 드는 하루다.